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요, 현대사회의 이 다양한 이 변화에 따라서 아동 교육이 또 어떻게 함께 변화를 겪어왔는지, 어떤 변천사를 겪어왔는지에 대해서 다뤄볼 텐데요. 먼저 이번 시간에는 현대사회의 문화적 변화가 어떤 양상으로 나타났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대사회에 나타난 변화의 특성들을 살펴보기 전에 어, 도대체 그 현대사회가 변화했다는 의미로서 사용되는 사회 변동이라는 거를 어떤 의미로 이, 사용을 하는가를 먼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우리가 사회 변동이라는 말을 쓸 때는 그냥 뭐 애매하게 뭐 어, 사회가 바뀌었어 막 이렇게 그냥 얘기하기보다는 사회를 구성하는 각 분야, 여기 보면 정치, 경제, 사회 제도, 가치관, 뭐 이 문화 모든 것들을 포함을 해서 이것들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변화해온 현상들을 가리켜서 그러니까 사회 변동이다라고 어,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현대사회에서의 변동은 어떠 어떠한 부분에서 나타나고 있는가? 우리가 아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렇게 따져봤지만 그걸 조금 더 세분화해서 어떤 요인들이 변화를 일으키는가, 어떤 요인들에서 변화가 왔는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교통, 통신, 과학기술이 먼저 바뀌었다는 거죠. 어, 제가 초등학교 때 처음 우리나라에 이 그 지하철이 개통이 됐어요. 그때 초등학교 이 그 짝꿍이 지하철을 타보고 나서 저한테 뭐 갑자기 지하에 문이 확 열리고 기차가 확 들어간다고 막 이렇게 이제 약간의 이렇게 그 부풀린 과장된 얘기를 했는데, 타보지 않은 저는 오, 그런가 보다 하고 믿고 이제 속아 넘어갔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지금은 이 지하철이 어, 몇 호선까지 있죠? 예. 앞으로 점점 더 복잡해질 텐데요. 뭐 세계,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지하철만큼 이렇게 그 편리하고 깨끗한 데가 없다라는 말이 있기도 하죠. 그럴 정도로 이 전국이 지하철로 혹은 그 지금 고속철도로 이어져 있는 교통망이 이루어져 있고요. 또 우리가 핸드폰이 언제 처음 나오신지 알아, 아십니까? 어, 물론 옛날에도 이제 뭐 핸드폰이 무전기처럼 이렇게 커다란 벽돌만한 거 들고 이제 사용하기도 했는데, 이제는 전 국민이 초등학생, 유치원까, 유치원생까지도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고, 뭐 전국에 초고속 인터넷망이 깔-, 깔려 있고, 뭐 우리가 무엇인가를 사용을 하는데 불편함이 거의 없을 정도로 새로운 세상에 이제 이 살고 있는 거죠. 뭐, 어, 얼마 전에 인공지능 그 로봇하고 사람과의 이제 바둑을 대결을 펼치던 그런 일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어, 눈 뜨고 일어나면 정말 달라지는 상상할, 이렇게 상상에서만 있었던 세계가 그, 그야말로 어, 현실로 구현이 되는 이런 빠른 변화의 세계에 있다는 거죠. 또 사회 구성원이 신념, 신념이나 가치관도 변화하는데요. 어, 뭐, 불과 몇 십 년 전만 해도 우리 사회는 집단의 가치가 개인의 가치보다 더 어, 우위에서 중요하게 여겨지던 사회였습니다. 이것이 이제 집단의 이익보다는 개인의 이익이 우선되고 누구나 다 자기 피알을 하고 자기 가치를 이렇게 가치를 높이고 자기를 또 충족시키기 위한 쪽으로 행동하고 뭐 삶의 어떤 방향을 예, 결정하는 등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가지고 있는 신념의 변화도 있다는 거죠. 물론 정부의 정책이나 제조, 제도도 변화했고요. 우리는 또 앞으로 이 이후의 수업 시간에서는 교육과 관련된 정책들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도 한번 살펴봐야 될 거고요. 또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뭐 가까운 과거로 가면 뭐 동독과 서독이 통일이 돼서 우리나라도 남한과 북한이 통일이 될 거라는 그런 어떤 희망을 가지게도 했고요. 또 뭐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뭐 내전